각질 제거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무선 전동 발각질 제거기는 사용이 간편하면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따뜻함이 오래가고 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발바닥과 뒤꿈치의 굳은살 제거에 최적화되어 있어 피부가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사용자들은 빠른 작동과 함께 냄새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평가하며 방수 기능 덕분에 겨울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단계별 온도 조절과 함께 뜨끈한 온도를 유지하며 함께 사용하기 좋아서 만족도가 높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안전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신뢰도도 뛰어나며 빠른 배송과 AS 서비스도 큰 장점입니다. 피부 관리에 효과적이고 편리한 이 제품으로 매일 발 관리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